신당 이름 작명부터 간판까지 하나의 기운으로 완성되는 디자인 과정. 신당 이름은 신이 머무는 집의 첫문입니다. 그래서 작명은 터의 기운, 무당의 사주, 그리고 신명의 흐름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작명이 정해지면 글씨를 쓰기 위한 붓을 잡습니다. 캘리그라피는 단순한 글씨가 아니라 신의 기운을 붓끝에 담아 획 하나를 영적 기운으로 세우는 작업입니다. 첫 획은 하늘과 땅을 잇는 축이 되고 마지막 획은 신이 자리하는 당의 기초가 됩니다. 그 다음은 전각 로고입니다. 전각은 신의 표식이며 간판과 명함에서 신당을 지키는 부적 역할을 합니다. 글자의 구조를 해석해 무당의 춤제단 하늘로 향하는 기운을 상징적으로 새겨넣습니다. 붉은 전각은 액마기와 발복을 뜻합니다. 이제 명함이 만들어집니다. 수제 캘리그라피 로고와 전각 부적을 담아 손님과의 첫 만남에서 기운을 열어주는 영적 신분증 역할을 하도록 구성합니다. 종이의 질감, 배경의 오행색, 금박 여부까지 모든 요소가 기운과 조화되도록 설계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간판입니다. 간판은 신당의 얼굴이자 신명의 주소입니다. 캘리글씨는 크기와 균형을 조절해 멀리서도 신이 알아보고 손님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배치합니다. 전각 로고는 터를 지키는 수호부적 위치에 두고 터의 형국에 맞춰 산수일출 오행색을 조화롭게 넣어 신당 전체의 기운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신당의 이름에서 간판까지 하나의 기운 하나의 사명으로 이어지는 간판과 명함 그리고 법당 만신 선생님의 브랜딩이 완성됩니다.